자, 이건 내 자판기. 여기 이걸 뽑아볼까? 요? 어우, 맛있다, 내 자판기. 자, 그럼 차례차례 줄 서. 나 줄 섰어. 그러면 토끼부터. 나는 콜라. 우와, 진짜 맛있어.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돼? 안 돼. 이거는 내 거니까 허락 없이는 먹으면 안 돼. 그러니까 내일 또 먹기로. 아. <laughs> 그 다음엔 내 차례지. 그러면 나는 요거 먹을래. 알았어. 그럼, 으짜. 자. 와, 맛있다. 다음에 또 다른 자판기 엄청 맛있는 거 뽑아줘. 알겠어. 이제 내 차례인데. 나는 이거 핑크, 핑크. 핑크 음료수. 와, 이거 진짜 맛있어. 우와, 이거 댓글은 처음이야. 자, 아저씨! 잠깐만요. 저 하나만 더 먹고 싶어요. 안 돼요. 그러면 내일은 다른 자판기로 해줄게요. 네, 알겠어요. 에이, 너무 먹고 싶었는데. 에이, 나는 가야겠다. 아니야.